발목에다가 살인가스 쏴고 펜타닐 원액을 쏴요. 따가운 거 화학무기 포스겐 섞어가지고 집중 못하게 하려고. 글 쓰는 거 집중 못하게 하려고. <laughs> 경련제 쏴요. 또는 오후 3시 43분이에요. 18일. 오늘도 출근하셔가지고 전 세계인들을 죽이겠다고 이 짓거리 하는 분이 누구신지 나중에 좀 얼굴 좀 보고 좀 왜 그러셨는지 물어보려고 제가. <laughs> 전 인류도 궁금해하실 거고요. 그분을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앉아가지고 지금도 이러고 출근하셔서 이러시는 분은 전 세계인들이 앞으로 궁금해하실 거예요. <laughs> 도대체 비밀 방역이라고 국민들은 무슨 죄가 있다고 화학무기로 고문해서 재산을 뺏고 죽이는 것도 부족해서 이 전체주의 나치즘 히틀러가 만든 법과 학술, 심리치료, 외부치료를 알리는 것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왜 전 세계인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 일을 자료를 만드는 걸 글을 쓰는 걸 못하게 하기 위해서 왜 이렇게 끝없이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가 밤낮으로 출근을 해가지고 불법으로 국가의 감염병 예방법 정신건강복지법도 어기고 대구 서구구청의 보건복지부의 지시도 어기고 박정환 씨한테 심리치료 외부치료하는 건 불법이다. 하지 마라. 이 지시까지도 어기고 끝까지 오늘 출근해가지고 끝까지 왜 이런 짓을 하는지 전 인류를 죽이겠다고. 전 인류가 앞으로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가 이러한 짓을 한 사람을 궁금해하는 건 당연한 일이죠. 지금 이분 때문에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앉아서 화학무기로 테러하시는 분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도 수많은 인류가 죽어가고 있어요. 방역이라고. 예? 그걸 인지하지 못한다? 그건 정신병이죠. <laughs> 자신들이 하고 있는데도 인지를 못한다? 그건 정신병이에요. 머리통에다 살인가스를 이빨 갖다 때려보여. 원액으로. 단 지금 한 두 줄 썼어요. 글을 못 쓰게 하는 거예요. 지금 2시간째. 오전 내내 몇 줄 쓰고, 예? 한 10줄 쓰고, 예? 오후 내내 지금 화학무기 테러에 단 한 줄 정도밖에 못 쓴 거에 없어요. 맨날 같은 거 그냥 그거 정리만 하게끔 계속 뺑뺑이만 돌리는 거지. 새로운 걸 단 한 줄 쓰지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. 하루 종일. 예? 몇 개월간은. 예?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? 인류를 구하기 위해서 전체주의 이 나치즘을 바로잡기 위해서 예? 그리고 모든 인류가 함께 화해하고 함께 살기 위해서 저는 이 일을 해나갑니다. <laughs> 물론 뭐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 다 죽이고 빼앗기 위해서 막고 있고요. 예. <laughs>